찬송가 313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313장 찬송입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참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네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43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532면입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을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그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10지파를 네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한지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솔로몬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지혜는 솔로몬의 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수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솔로몬은 하나님의 은혜로 지혜와 총명을 얻었고 그로 인해서 부와 명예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초심을 잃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이켜서 점점 타락하게 되었죠.
9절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처음에 두 번이나 찾아가셔서 말씀으로 깨닫게 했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도 솔로몬은 이미 죄에 깊이 중독되어 있었고 병든 영혼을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는 치유할 수 없을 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손을 들어 이 솔로몬을 징계하게 되었는데요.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방법은 솔로몬의 대적들을 일으켜서 솔로몬을 괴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첫 번째 징계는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길을 펴지 못하고 잠잠하고 있었던 에돔 사람 하닷과 또 엘라다의 아들 르손이 일어나서 솔로몬을 괴롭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지난 시간 살펴본 내용입니다. 그러나 이것보다 솔로몬을 더 힘들게 한 것은 그의 신하의 반역이었습니다. 외부에서 일어난 대적자들보다도 사실 내부에서 일어난 반역이 더 괴롭고 힘들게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빼앗아서 그의 신하에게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실행에 옮기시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단락별로 구분을 해보면 먼저 26절에서 28절까지는 솔로몬의 신하 여로보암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 나옵니다. 그리고 29절에서 40절까지는 아히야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나라가 결국은 분열될 것이고 여로보암이 나라를 세우게 될 것이다 라는 예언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41절에서 43절까지는 솔로몬의 통치 종결부로서 그가 모든 사역을 마치고 죽게 되었다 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단락별로 첫 번째 단락을 봅니다. 솔로몬의 신하 여로보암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와 세상으로 나아갈 때 결국 하나님도 솔로몬을 버리십니다. 그래서 외부의 대적들을 만드신 하나님은 이제 내부의 신하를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면서 반역을 일으키게 되죠. 그래서 26절에 보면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미 솔로몬에 대한 징계가 시작되자 외부의 대적들뿐만 아니라 내부에서도 이렇게 여로보암이 왕을 대적하게 된 겁니다. 27절에 보면 이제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또 다윗의 성읍을 수축할 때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에게 인정을 받았습니다. 워낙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그 모습 때문에 이 솔로몬이 그를 요셉 족속에 일하는 감독자로 그를 세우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28절에 보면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원래 솔로몬의 신복은 아니었지만 나중에 이제 솔로몬의 신하가 되었는데 그가 이 솔로몬에게 반역을 일으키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여로보암은 하나님이 솔로몬을 징계하실 때 그 징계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단락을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예언을 하게 되는데, 그 예언의 내용이 이제 솔로몬으로부터 나라를 빼앗아서 나라가 분열되고 여로보암에게 나라를 세워줄 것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29절에 보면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아갈 때 아히야라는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30절에서는 아히야가 여로보암과 둘만 있을 때 갑자기 자기 새 옷을 잡아 찢어서 12조각을 만들게 되죠. 31절, 32절을 계속 보면 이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나라를 솔로몬에게서 빼앗아서 10지파를 여로보암에게 주겠다고 말씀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새 옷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새로운 나라로 세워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중에 12조각이 찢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그 12지파가 지금까지는 하나로 있었지만 이제 분열되어서 10지파와 2지파로 나눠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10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고 유다지파와 또 베냐민 지파, 이 두 지파만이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나라가 존속되게 되는 것이죠. 33절에 보면 아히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리고 온갖 우상들을 다 섬기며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 솔로몬이 정략 결혼을 통해서 사방 들어온 이방의 이 처첩들이 그냥 혼자 온 것이 아니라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다 가지고 들어오게 되었는데, 결국 그 일이 이스라엘 전체를 우상에 물들게 한 빌미가 된 것이죠. 솔로몬 한 사람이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지 않고 우상 숭배를 허용하게 된 안이한 정책을 쓰게 된 것이 온 나라가 우상 숭배와 혼합주의에 물들게 되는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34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 일을 솔로몬 당대에는 행하지 않게 했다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택하신 다윗 왕이 하나님 앞에 법도와 질서를 지켰고 또한 다윗과 약속한 것이 있기 때문에 솔로몬이 죽은 이후에야 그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여로보암에게 주실 것이라고 이 구체적인 계획까지 말씀합니다.
단 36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이름을 두고자 한 예루살렘은 유다 지파에 계속 두어서 그들에게 등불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남겨둔 것, 이것은 대단한 소망의 불씨를 남겨둔 것입니다. 언제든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약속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37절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을 위해 왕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여로보암에게도 교훈을 줍니다. 38절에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이런 징계를 받는 것은 그가 아버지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합당하게 행하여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것을 교훈으로 줍니다. 이 이야기는 여로보암이 비록 하나님께 솔로몬을 징계하셔서 그 아들 때 나라를 분열하여 세워준다 할지라도 만약에 여로보암이 솔로몬과 같이 다윗을 본받지 않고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다면 하나님이 여로보암 역시 버릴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하시는 말씀이죠. 그러나 만약에 여로보암이 솔로몬의 길을 가지 않고 다윗처럼 다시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로보암의 나라를 존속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39절에 솔로몬의 범죄로 인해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긴 하지만 영원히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여전히 솔로몬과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나라가 완전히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런데 40절에 보면 이제 이 사실을 알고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했습니다. 아마 성경에 자세한 내용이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여로보암은 선지자 아히야의 말을 듣고 솔로몬이 살아있을 때 반역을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여로보암을 싹을 자르듯이 죽이려고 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도망을 가서 애굽에서 지내다가 나중에 솔로몬이 죽고 난 이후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솔로몬 역시 이런 하나님의 징계를 알았다면 빨리 자신의 잘못을 고치고 그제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을 택해야 했을 텐데 솔로몬도 결국 자신의 잘못은 고치지 않고 오히려 정적을 탄압하고 죽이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걸 보면 우리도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보게 되죠. 하나님 앞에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만 잘라내려고 한다면 결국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솔로몬의 통치 종결부와 죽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통치 내역은 이 외에도 사실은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여기에 그런 것을 다 기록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이제 솔로몬의 통치를 정리합니다. 42절 말씀과 같이 솔로몬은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라고 정리합니다. 43절에 있는 말씀처럼 때가 되어 솔로몬도 죽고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르호보암이 뒤를 이어서 대신하여 왕이 되었습니다. 이 마지막 말씀을 보면 솔로몬이 처음 초창기 때 등장할 때 그렇게 믿음으로 또 지혜를 얻고 또 막 화려하게 역사에 데뷔했던 모습과는 너무나 대조적으로 그냥 초라하게 일반인들과 별 다름없이 그렇게 허무하게 인생을 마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말년에 지은 것으로 알려진 이 전도서의 고백처럼 그저 마지막을 돌아보면서 아, 그렇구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솔로몬은 이렇게 자신의 죄악과 잘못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푸신 약속과 은혜로 솔로몬 자기 생전에는 이렇게 나라가 갈라지는 험한 꼴을 보지는 않게 되었습니다. 나라가 반란을 일으키고 분열되는 일들이 솔로몬 시대에는 있지 않은 겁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말년에 이렇게 외부에서 반역을 일으킨 대적자들이 일어나고 또 내부에서도 반역이 일어나는 혹독한 시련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던 것이죠. 솔로몬의 인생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을 떠난 성공은 결코 오래 갈 수 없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는 평안은 그리 오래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없는 성공을 자랑할 것도 없고 또 하나님이 없이 누리는 평안도 자부할 수 없는 것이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허무한 것이 하나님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우리에게 우리가 잘 될 때든지 힘들 때든지 어려운 시기를 보낼 때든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교훈을 우리에게 그의 삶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 솔로몬의 마지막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도 언젠가 우리 인생을 마무리하고 주님 앞에 서야 될 텐데 어떤 모습으로 내 인생이 마무리될 것인가, 역사 앞에 또 가문 앞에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 것인가, 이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인생이 아름답게 마무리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이 화려하게 역사에 데뷔했지만 그의 인생은 그 화려함의 정점을 찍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면서부터 기울어지다가 결국에는 그가 죽음과 동시에 나라가 분열된다고 하는 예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없는 성공, 하나님 없는 영광이 그리 오래가지 못하고 영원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매일 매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축복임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본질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믿음의 중심을 잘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께 오늘 하루도 온전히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